이번에는 방사형 차트에서 살, 아, 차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사형 차트는 항목별 비교 대상이 여러 개가 여러 개가 있는 에, 데이터에서 데이터에서 음, 여러 항목을 함께 에, 비교하기, 이런 거 할 때 방사형 차트가 유용합니다. 자, 뭔가, 뭔가 여러 개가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무슨 이야기인가 한번 좀 살펴보기 위해서 어, A시 뭐 구별 선거를 했는 모양, 뭐 A시에서 선거를 했는 모양이죠. 다섯 명의 후보자가 나왔고 어, 남구, 북구, 동구, 서구, 중앙구 뭐 다섯 개의 구가 있는 모양이네요. 거기서 이제 득표율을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득표율에서 우리가 좀 관심이 있는 게 각 후보자별로 득표율이 각각의 구에서 어떻게 나왔느냐. 비교 대상이 여러 개죠. 후보자도 여러 개지만 후보자들이 남, 각 후보별로 남구에서 어떻게 됐는지, 북구에서는 또 누가 더 했는지, 이렇게 비교 대상이 좀 여러 개가 있는 데에서 한꺼번에 비교하는 것을 에, 원하는데요. 그럴 때 방사형 차트가 유용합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자, 일단 어, 여기 이, 에, 선택, 데이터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삽입 탭에 차트에 에, 여기 방사형 차트 같은 경우에는 방사형 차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방사형 차트를 누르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방사형 차트가 있는데요. 가장 여러분들이 볼만한 게 요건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했더니 자, 기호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북구가 오십 퍼센트죠. 굉장히 높죠. 이렇게 높게 나왔, 나왔고요. 또 동구가 좀 높은데요. 동구 삼십팔 퍼센트 높고, 남구는 굉장히 지금 그 뭐 얼마 안 되죠. 십 퍼센트고요. 상대적으로 북구에서는 일 번 후보가 좀 앞섰구나. 남구, 남구에서는 여기 기호 이 번 후보가 좀 앞섰고, 그래서 주로 이, 이걸 대충 보니까 일 번과 이 번 후보가 좀, 어, 많은 득표를 좀 하지 않았나라고 하는 것들이 금방 또 눈에 띄네요. 이렇게 비교 대상이 여러 개일 때 한꺼번에 좀, 예, 예, 여, 한꺼번에 이렇게 비교를 할 때, 그러니까 비교하는, 어, 대상도 기호 일 번부터 오 번까지도 많고, 그 다음에 기호 일 번에서도 또 그 안에서도 다섯 가지 또 종류로 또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항목별 비교 대상이 여러 개가 있는 그런 데이터에서 여러 항목을 한꺼번에 비교하는 방식을 할 때 방사형 차트가 좀 유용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